모 종편에 급하게 작성하는 면도 있었고 그 보도자료에 아주 소상하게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 좀 보완하는 의미에서 한 번 더 여러분들 좀 뵙고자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제 입장에 대해서 준비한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 김철수입니다. 네, 저는 첫 번째 직선제 회장으로서 회원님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그야말로 파부침주의 정신으로 지금껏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열심히 회무에 임해왔습니다. 하지만 여러 정책적인 회무 성과를 바탕으로 한창 치과계가 희망적인 미래로 향해 가는 중에 일부에서 전혀 사실과 다르게 불순한 의도로 치과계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사태가 벌어진 데 대해서 실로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최근 방영된 모 종편 언론 보도는 몇몇 회원들이 아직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회원인지 아닌지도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제보받은 언론사에서는 회원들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협회장 선거에 출마 의사를 밝힌 저를 음해할 목적으로 검찰 고발과 동시에 여러 언론사에 기획 제보한 것으로 보이는 세밀한 각본 하에 치과 내 불법 도촬된 영상을 기반으로 한 전형적인 흠집내기라는 사실과 함께 협회장 임기 동안 해당 병원에서 어떠한 대가성 진료 수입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자 함입니다. 지난주 사태 발생 직후에 이미 한 차례 입장문 발표를 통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 바 있지만 2개월여 남은 차기 회장 선거와 관련해서 갖은 억측과 왜곡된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협회장으로서 더 이상 이를 묵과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이 자리에서 분명히 확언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치과의사로서 환자에 대한 기본적인 의무 수행 이외 영리 추구 및 해당 병원의 개설 운영과 관련한 일체 의료법 위반 및 정관 위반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선 환자 진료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자에 대한 사후관리는 치과 의사뿐 아니라 모든 의료인이 해야 할 고유한 책무라고 봐야 합니다. 지난 30여 년간 동네 치과 원장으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해온 입장에서 한 사람의 치과의사 입장에서 간혹 사후관리 차원의 진료를 원할 경우에 현실적으로 이를 거절하기 어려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회장 임기 전에 진료하던 환자의 불만사항을 해소할 뿐 아니라 한 사람의 치과의사로서 환자에 대한 의무를 다하기 위한 최소한의 도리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현재 협회장 급여를 받으면서도 기존 병원에서 진료를 통해 부당 이득을 챙겨온 것처럼 왜곡 폄하되고 있는 부분은 결코 납득하거나 참을 수도 없는 가짜뉴스입니다. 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회장 업무를 시작하며 규정에 따라 새로운 개설자에게 해당 치과의 시설 및 영업권 일체를 포괄 양도했고, 그에 따른 임대료 외에는 협회장 재직 중에 지금까지 결코 어떤 진료 수익도 수수하지 않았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자 합니다. 이번에 3인 1조로 환자로 위장 잠입하여 불법 도촬한 환자 측은 의도적으로 저를 특정하여 치료받기를 원하는 척하며 접근했으나 병원 측으로부터 김철수 선생님은 현재 여기서 진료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듣자마자 태도가 돌변하며 초진 시 수납했던 교정진단비 20만원 전액을 환불해 줄 것을 강하게 요구해서 바로 해당 치과의 계좌이체를 통해 돌려받은 바 있습니다.
그 병원 측으로부터 그 진료비를 계좌를 통해서 받고 다시 돌려줬다는 그 자료는 제가 전해받았습니다. 이런 경위를 보면은 제가 일반적인 그리고 영업적 진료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한마디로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울러서 이번 사건이 방송을 통해 보도된 직후에 해당 치과 측은 불법 도촬한 이들과 그 배후 세력을 업무방해 혐의 및 정신적인 피해 등으로 경찰에 고발을 현재 검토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전 현직 협회장 및 임원들에 대한 무차별한 고소 고발은 소위 건전한 회무를 위한다기보다는 오히려 협회의 발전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선거에 임박하여 특정인의 당선을 위한 부정한 선거 행위로까지 규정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선거를 두 달여 앞두고 벌어진 이 같은 불법 도촬 행위는 일반 회원들이나 혹은 후보자들 역시 같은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만큼 향후에 유사한 사례가 발생되지 않도록 그 배후까지 엄중히 형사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종편에서 보도한 내용 중에 겸직금지 정관 위배 및 의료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협회정관 제17조 2항에 따르면 회장으로 당선된 회원은 당선이 확정된 날로부터 3개월이 경과한 이후에는 다른 업무에 종사할 수 없다 라고 명시되어 있어서 의료기관을 개설하거나 운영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상근 회장으로서 치과 운영에서 손을 떼고 협회 회무에 이는 상근 회장으로서 치과 운영에서 손을 떼고 협회 회무에 전념하라는 취지이지 임기 전에 진료했던 환자의 사후 관리를 포함한 모든 진료 행위를까지도 무조건적으로 제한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오히려 합리적일 것입니다. 만약에 환자의 사후 책임 성격에 진료 요청을 거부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후속 불만 및 그 후 진행 과정은 쉽게 예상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이번 종편 보도는 현행 치협 정관의 겸직 금지 조항을 교묘하게 의도적으로 악용함으로써 여론을 호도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으며, 이번 사태를 계기로 향후에 이 겸직 조항은 충분히 검토 후에 개선 및 보완이 필요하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한 이번 보도 중에 의료법 위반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과거 진료했던 환자의 사후관리 치료만 했을 뿐이고 치료 과정에서의 어떠한 금전적 수익도 받지 않은 만큼 의료법 위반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는 보건복지부, 보건소 및 법률 전문가 자문 결과 한결같은 의견이라는 점도 강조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의료법과 정관상 겸직 조항에 위배되는 어떠한 행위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종편의 보도로 인해서 이 같은 논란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우선 치과계 수장으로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회원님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해드린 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의 배후 세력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발본색원함으로써 다시는 이와 같은 적폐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다가올 제31대 협회장 선거가 소모적인 상호 비방이나 음해가 아닌 진정한 정책 대결의 장, 그리고 오직 회원만을 생각하는 건설적인 정책 경쟁의 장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